복음 필요하신 분 계시면 이 시간 같이 하나님 말씀 듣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마태복음 오 장 삼 절 대표로 읽겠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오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가난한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 과연 있겠습니까? 아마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모두가 부자가 되는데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주식을 하고 좋은 집을 사고 그래서 내가 남들보다 잘 살 수 있다면 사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의 말씀은 이 세상의 가치와는 너무나 다른 가치를 얘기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고 얘기합니다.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가난은요, 적당한 가난의 수준이 아니에요. 돈이 남들보다 조금 없거나 작은 집에 사는 수준이 아닌 정말 파산 직전의 순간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단 한 푼도 없어서 밥을 못 먹는 그러한 가난함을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왜 그 가난이 복이 있다고 말씀하셨을까요? 저는 그 복을 참 많이 경험하고 누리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제가 오늘 제 통장에 얼마가 있는지, 제 전재산이 얼마가 있는지를 찾아보았습니다. 제 전재산이요, 이천칠백 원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어렸을 때부터요, 사역을 하면 주위의 분들이 저한테 참 무식하다라고 얘기했어요. 저는 적금도 들지 않고 보험도 들지 않고 아무것도 들지 않습니다. 근데 그 이유가 단 하나입니다. 오늘의 말씀이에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이 세상에 그 어떠한 복과도 비교할 수 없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복입니다. 우리가 돈이 많아서 여유롭고 또한 안정된 삶을 사는 것이 진짜 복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하는 것이 복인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두 아들을 키워요. 그러면요, 수많은 분들이 무책임하다라고 얘기합니다. 야, 모아둔, 모아둔 돈, 돈이 한 푼도 없다면 아이들 아플 때 어떡할 거니? 아이들 학비는 어떡할 거니? 제가요, 하나님과 기도하면서요, 주님, 제가 정말 이 두 아들을 책임질 수 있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라고 늘 기도했습니다. 돈이 백억이 있으면 제가 두 아들을 책임질 수 있나요? 돈이 천억이 있으면 무너진 가정을 회복시킬 수 있나요? 그 어떠한 것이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겠습니까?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근데요, 모든 사람 보고 가난하십시오, 돈 없이 보험 들지 마십시오, 그거 예수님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얘기하는 것 아닙니다. 제가 부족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저는요, 돈이 조금 있잖아요. 그러면 사실 기도하기보다요, 그 돈을 쓰는 게 더 행복하더라고요. 저 넓은 집이 있고 좋은 집이 있잖아요. 그렇다면요, 가난한 자들이 눈에 보이기보다는요, 제가 더 많이 보이는 연약한 사람이더라고요. 저는요, 정말 심령이 가난하려면 제가 가난해야만 하는 부족한 사람이라서 그렇습니다. 그러나 세상에는요, 더 좋고 훌륭한 분들이 너무나 많아요. 내가 적금 들고 내가 미래에 대해서 노후를 준비하면서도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을 돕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럴 수 없는 정말 타락하고 못된 종이기에 오늘도 발버둥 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놀라운 것은요, 그러한 자에게도 하나님은 오늘 복을 주신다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이요, 이 수많은 무리들 앞에서 오늘의 설교를 하십니다. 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 발 앞에 모인 모든 사람은요, 사실 가난한 사람들이었어요. 부자 청년 기억하십니까? 돈이 많아서 근심 중에 떠나갑니다. 많이 배운 바리새인들이요, 그들은 많이 배웠기에 돈이 많았습니다. 그러한 사람들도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근데 오늘 가난한 자들의 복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바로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러 나왔다는 거예요. 예수님 발 앞에 있던 모든 사람은요, 가난한 자들이었습니다. 기억해 보시길 바랍니다. 돈이 있어서 그 돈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이 복이 있겠습니까? 아니면 오늘 작은 문제 하나 때문에 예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 복이 있겠습니까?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문제 없는 삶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문제가 복인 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찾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가-, 우리의 인생 가운데 어려움이 있다면 낙심하지 마시고 내 인생이 왜 이렇게 힘들까, 힘들까 원망하는 것이 아닌, 그것이 오늘 예수님은 복이라고 얘기하십니다. 우리의 꿈은요, 부자가 되는 거예요. 높아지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꿈은 우리와 동행하는 겁니다. 천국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들어가는 것이 천국입니다. 이 세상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과 동행한다면 그 어디나 천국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가복음 칠 장에 보면요, 이 가나안 여인이 나와요. 가나안 여인이요, 자기 딸이 귀신에 들립니다. 예수님께 와서요, 자기 딸을 고쳐달라 그래요. 근데 예수님이 너무나 상처되는 말을 합니다. 내가 이 내 먹을 것을 내 자녀들에게 줄 것도 벅차거늘 개에게까지 줘야겠느냐? 이 가나안 여인을 개라고 얘기하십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요, 이 가나안 여인이 뭐라고 하냐면 개도 부스러기를 먹지 않습니까? 그 부스러기라도 저에게 주십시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이 이 가나안 여인에게 바라는 것은요, 너가 정말로 심령에 가난함이 있느냐라고 묻는 거예요. 이 말이 무엇이냐면요, 정말 구원이 나에게 있다고 믿느냐, 정말 너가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예수 그리스도라고 믿느냐라고 물어보신다는 겁니다. 그때 가나안 여인이 뭐라고 합니까? 내가 예수께 그 능력이 있음을 믿습니다. 그때 뭐라고 하냐면 네 딸이 구원을 얻었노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예수님은요, 우리의 심령의 가난함이 세상의 조롱거리가 되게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가게 하시려고 그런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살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스라엘 백성은요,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이 광야 생활을 거칩니다. 근데 이들이 광야 생활을 거친 이유가 하나예요. 그들은 심령이 가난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홍해 앞에서 뭐라 그럽니까? 우리가 죽을 곳이 없어서 이 자리까지 데리고 왔냐고 얘기하고, 먹을 것이 없을 때 노예 생활하던 것이 좋았다라고 얘기합니다. 심령의 가난함이 없으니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하십니까? 광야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축복은요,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깨달아진다면 그것은 은혜 받은 삶이고 그것은 구원받은 삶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제 삶 가운데요, 전재산이 이천칠백 원이면 내일은 어떻게 살겠습니까? 저는 매일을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놀라운 것은요, 하나님은 만나와 메추라기를 그 시절에만 먹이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을 날마다 그렇게 인도하십니다. 우리 아들이 아프면 어떡하냐고요? 아프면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내실 줄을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요, 또한 문제가 생기면 어떡하냐고요? 그 문제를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내가 모은 돈이 아니고 내가 살아온 열심이 아닌 하나님이 저를 승리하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 같이 심령의 가난함이 얼마나 큰 축복임을 알며 우리가 문제 앞에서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 아닌 그 문제를 통하여 하나님을 다시 바라볼 수 있음을 감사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가 되기를 이 시간 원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기도하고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